자, 남자들이 이렇게 교제를 하다가 여자친구를 화나게 했다. 아니면 뭐 결혼한 분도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일단 여자를 화나게 해놓으면은 남자분들은 그 화를 풀어주고 싶은 마음은 이백 퍼센트가 있어, 마음속에. 그죠? 빨리 풀어서 저 마음을 안정있게 해줘야지 하는데 그 방법을 몰라서 고민하다가 결국은 더 싸우고 더 거리가 멀어지고 이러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남자분들에게 아내들이 화나면 아니면 여자친구가 화나면 어렵게 생각하는 거예요. 무슨 꽃을 한 다발을 사다 줘야 되나, 뭐 큰 비싼 다이아 반지를 해줘야 되나, 뭐 비싼 여행을 계획해야 되나, 그래서 풀어져, 이렇게 힘들게 생각하면서 이 여자가 정작 원하는 거를 못 해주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. 근데 여자들은 화가 나 있으면 무조건 대화로 자기 마음속에 쌓인 걸 다 말하게 해줘야 그 화가 풀려요. 그러니까 결국은 대화법이죠. 그런데 대화를 하라고 그러면 그럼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나? 그게 또 고민인 거예요, 남자분들이. 근데 가장 여러분들이 기억하기 쉬운 거는 화를 나게 했으면 화가, 화를 나게 한 그 포인트부터 시작을 하면 돼요. 예를 들어서 여보, 여보, 아내 같으면 아니면 여자친구 같으면 자기야, 어제 저녁에 우리가 말할 때 내가 자기 너무 화나게 했지? 그 화나게 한 그 포인트에서 시작을 하면 돼요. 그래서 화나게 해서 이제 여자친구가 좀 그랬지 하고 이제 시작하면 여러분들 그건 쉬운 거야. 그래, 그랬지라고 말만 해주면, 말도 안 하고 팍 돌아서 가지고 말하기 싫어하고 저를 뛰어나가고 그러면 이제 좀 더 심각하지만 화 좀 나게 했지? 이 정도만 나오면 여러분들이 이거를 manage 할 수 있는 포인트예요. 그럼 거기서 미안해. 그리고 내가 자기를 화나게 해서 그 화난 마음이 어땠는지 내가 좀 더 듣고 자기 마음을 좀 위로하고 싶은데 어떤 면에서 그렇게 화가 났어? 하고 이렇게 대화를 시작을 해줘야 돼. 말을 할 수 있도록. 그리고 남자분들이 이렇게 대화를 시작을 하게 해놓고 꼭 기억해야 되는 게, 여자들은 대화를 할 때 eye to eye contact을 잘 해줘야 돼요. 눈에서 눈을 쳐다보고 바라보고 있어야 돼. 말하라고 해놓고는 이쪽에는 신문 가지고 이렇게 넘기고 있다든지 아니면 테레비 저기 틀어놓고 테레비 채널 플립하면서 있다든지 그러면은 아내의 마음이 더 상해져. 왜냐하면 여자들은 눈을 마주보고 대화하지 않으면 제대로 대화를 했다고 느끼질 않아요. 그래서 여자친구에게 아니면 아내에게 이 말을 하게 했으면 뭐든지 다 밀어놓고 내 여자친구를 바라보고 있어야 돼요. 바라보고 그래서 무슨 말을 이렇게, 응? 자기가 왜 하필이면 그렇게 말할 때 사람을 화나게 하고 왜 이렇게 내 잘못을 꼭꼭 찌르면서 말해? 이러면은 그랬구나. 그래서 자기가 그렇게 섭섭했구나 하고 그랬구나. 그랬어. 이건 아주 좋은 말이에요. 그런 말을 이렇게 잘 해주면서 이제 여자친구가 어, 자기가 그렇게 내가 말할 때 막 꼭꼭 찌르면서 너 같은 여자가 세상에 어딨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니까 내가 너무 섭섭하니까 화가 난 거야 이렇게 말을 하면은 여자친구의 하는 말에 무조건 편을 들어야 돼. 그 편을 그래, 내가 들어도 괘씸하다. 야, 어떻게 내가 그렇게 말할 수가 있지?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자친구의 마음에 확 편을 들어가지고 내가 들어도 내가 한 행동이 괘씸하다 이런 정도로 딱 동의를 해주면 여자친구의 마음이 싹 풀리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말을 하다가 어떤 때는 좀 길게 말을 할 때가 있어요. 어, 그 한마디 딱딱 하면은 좋겠는데, 어, 자기가 이번에만 그런 게 아니고, 어, 한 두 달 전에도 그래가지고 내가 또 화났는데 그 두 달 전에도 또 이런 얘기를 해서 막 이렇게 길게 말이 나가면 계속해서 아, 괘씸하다 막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닐 때가 있죠. 그럴 때는 여자친구의 말을 살짝 살짝 요약해주면 좋아요. 그러니까 자기 말은 두 달 전에도 내가 똑같은 행동을 했고 그때도 때 내가 이렇게 말을 했고 그래서 지금도 그, 그때처럼 이렇게 마음이 상한다 그 말이지 하고 감정의 내용과 그, 어, 대화의 내용과 감정의 포인트를 딱딱딱딱 이렇게, 어, 요약해주면서 그 감정의 편을 들어주면서 이렇게 동의를 해주고 그 다음에 말이 다 끝나고 나면 그래, 내가 자기 마음 충분히 이해하겠어. 그리고 다음에는 다시 그러지 않도록 내가 조심할게. 미안해. 하고 이렇게 딱 안아주잖아요. 그게 오 분이 됐든 십오 분이 됐든 이것이 여자친구의 마음을 풀어주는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에요. 뭐 나가서 뭐 꽃 사다 주고서 꽃도 선물도 좋아요. 그게 싫다는 게 아닌데 꽃과 선물은 이 대화를 해서 마음을 다 풀어준 다음에 꽃도 사다 주고 또 선물도 주고 뭐 여행도 가고 이러는 거는 이제 겨-, 어, 관계를 더 좋게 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정말로 정작 화가 나 있을 때는 그 화난 포인트에서부터 대화를 시작해서 들어주고 그랬구나 해주고 괘씸, 내가 생각해도 괘씸해 이렇게 그 아, 여자친구의 감정을 동의해주고 말을 중간중간 이렇게 요약해주면은 여자친구의 마음이 확 풀릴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화났을 때 당황하지 말고 이 비디오 또 한번 들어와서 들어보고 그러면서 또 해결하는 거 연습하면서 사이좋게 잘 지내기 바래요.